안녕하세요. 에이아이가 배운 노래 가사 법정에서 저작권 침해였습니다. 독일 법원이 오픈에이아이 챗봇 챗지피티가 저작권이 있는 노래 가사를 동의 없이 학습에 사용했다며 위법 판결을 내렸습니다. 인공지능이 무엇을 배워도 되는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가 저작권 경계의 정면에서 다룬 첫 사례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독일 뮌헨 지방법원은 오픈에이아이가 독일의 유명 뮤지션 헤르베르토 르그네마이어의 노래 중에서 이제 아홉 곡이 노래 가사를 언어 모델 훈련에 사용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가사들이 창작성이 인정되는 명백한 저작권 보호 대상이라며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를 활용한 행위는 저작권 위반에 해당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번 판결이 특히 주목받고 있는 것은 단순히 에이아이 가사를 출력해서 논란을 넘어서서 학습 과정 자체가 저작권 침해를 했느냐, 법원이 직접 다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동안 에이아이 기업들은 일종의 읽기 가깝다, 출력만 문제 삼아야 한다는 논리를 내세웠지만 이번 독일 법원은 학습용 데이터를 집어넣는 순간 저작권 침해 소지가 있다는 정반대에 가까운 메시지를 던진 셈입니다. 이번 사건은 미국 오픈에이아이를 상대로 한 유럽 내 첫 저작권 소송 가운데 상징성이 가장 큰 판결로 평가됩니다. 이번 판결을 계기로 음, 노래 가사, 어, 소설, 시 같은 문학작품, 기사, 칼럼 등 작품들은 에이아이가 마음대로 크롤링해서 학습해도 되는지 이유 차원에서 규제, 각국의 입법 논의가 더 속도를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배우는 모든 것에는 반드시 대가와 동의가 따라야 하는가? 독일 법원의 이번 판결은 에이아이 기술을 멈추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창작자의 권리를 어디까지 보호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은 각국 입법부와 규제 당국, 에이아이 기업들 코트로 넘어갔습니다. 에이아이가 배운 문장과 멜로디, 그 뒤에 있는 사람의 권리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 이번 판결은 그 기준선을 세우는 첫 출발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